요거는 이제 아마 박찬희 선생님 더 잘 아시겠지만 박물관은 뭐뭐다. 예, 아, 박물관 살아있다. 아, 좋습니다. 예, 아, 선생님 아주 감각이 있으신데요. 예, 박물관은 삐리리다, 뭐다 하면 제 반 친구들도 막 컨디션 좋을 때 진짜 기라성 같은 게 나오고요. 이걸 듣고 나서 아이들에게 박물관은 어떨까? 예, 이전 교과서가 그래도 매력적으로 구성됐던 게 박물관 구성으로 그 교과서에서 배울 주요 문화유산을 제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중등 검정 교과서를 보면 이런 형태가 좀 제시가 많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대동여지도를 가서 보시면 되게 배신감을 더 느끼실 거예요. 대동여지도는 건물 3층 높이입니다. 근데 가서 보시게 되는 거는 요 판 하나보다 더 작아요. 25cm, 25cm. 왜? 대동여지도 판을 보시게 돼요. 목판. 그래서 사실은 그 공간에 가셔서 이제 우리가 보셔야 될 게 뭐 어떤 거냐면 좀 역사적 상상력이 좀 필요한 부분이에요. 목판 하나가 있는데 그게 펼쳐지면 저렇게 커진다라는 걸 좀 생각하시고 가신다면 목판이 있음으로 인해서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이제 좀 그런 것들 추론이 좀 가능할 수 있고요. 학생들에게 박물관이란 이거는 초중고등학생들 한 1000여 명, 2000명한테 실제 조사를 해봤어요. 제가 박물관 자문을 했었을 때 결론은 이거였습니다. 갔노라, 줄지어 훑고 다녔노라. 가긴 갔어요. 줄지어서 휙 하고 안 갔다 오면 또 혼나잖아요. 근데 최근에 좀 변화가 생겼어요. 국립중앙박물관에서도 이걸 너무 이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게 받아들였어요. 너무 스치듯 지나간다. 미션지를 개발했습니다. 예, 그래서 예전에 이제 제가 이거는 이제 1열 관람형에서 미션지 관람형으로 바뀌었다라고 지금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 형태도 나쁘지만은 않은데 우린 너무나 이제 좀 교과서적으로 도식적으로 이렇게 좀 돌았었던 문제가 있었죠. 이거 선생님들이 놓치지 마셨으면 할 공간입니다. 어린이 박물관이에요. 예, 왜 어린이 박물관을 놓치지 않으시면 좋냐면 상설 전시관을 가시게 되면 아무래도 그러니까 이제 성인들 중심으로 이렇게 좀 전시가 돼 있어요. 국민 기준으로 해서. 근데 어린이 박물관 직접 만지고 이게 갈돌 간판을 직접 갈아볼 수가 있어요. 도토리도. 그리고 청동방울도 짤랑짤랑 소리도 한번 내볼 수 있고. 그래서 아무것도 말해주지 않는 유물을 실제 공간에서 한번 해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그래서 전 고학년인데도 인터넷 예약만 하면 되거든요. 평일에도. 그래서 체험학습 갈 때 상설 전시관 1시간 정도 보고요. 미션지를 주고 뭐 이렇게 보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밥 먹고 자유시간 가진 다음에 여기를 꼭 둘러보고 그 다음에 학교로 다시 복귀를 했습니다. 좀 그런 형태로 가시면 좀 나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앞마당, 뒷마당도 대단히 좋아요. 야외 전시도 있고 식물원도 있습니다. 뒤쪽에.
자주 다니시다 보면 <coughs> 여기는 이제 전국 선사 박물관인데요. 어느 2013년도에 제가 좀 찍었던 사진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아이들이 좋아하는 공간이죠. 서대문 자연사 박물관입니다. 이제 자연사 박물관은 매력적인 게 그런 거예요. 아이들이 대단히 좋아도 하고 이제 생생한데 이 공간에 재밌는 거는 1층부터 보지 않습니다. 엘리베이터 이렇게 가서 자세히 보시면 3층부터 둘러볼 것을 추천드립니다라고 돼 있어요. 왜? 박물관의 나름의 이야기 스토리가 3층부터 내려오면서 이렇게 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한번 아마 수요일날 박찬희 선생님께서 좀 말씀을 해주실 거예요. 어떻게 볼 것인지, 무엇을 볼 것인지. 그래서 뭐 대략적으로 한 10가지 정도 그냥 팁 아닌 팁입니다. 유물의 겉모습을 요리조리 이렇게 보시면 좀 다른 게 보입니다. 똑같은 이런 포인터도 위에서 보느냐 밑에서 보느냐 달라지고요. 유물에 얽힌 이야기, 그리고 유물에 대해서 좀 질문을 해보시면 좀 달라질 수 있죠. 원래 모습은 어땠을지, 그러니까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뭐 이런 형태로. 그리고 유물을 보는 순서인데요. 해외 박물관 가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선생님들 파리에 가시면 루브르 들리시거나 영국 가시면 영국 박물관 들리시는데 거기서도 시간이 제한된 시간이면 딱 몇 점만 보시잖아요. 국립중앙박물관도 마찬가지거든요. 아마 국립중앙박물관에 진짜 시간이 없으시다면 3층에 반가사유상을 보러 가시면 가장 좋으실 수 있어요. 근데 그 공간에 반가사유상이 이렇게 앉아 계시죠. 한 다리를 가부좌를 하시고. 그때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손이 닿는지 안 닿는지. 근데 그거보다 더 재밌는 건 그거예요. 가서 아이들에게 스케치북을 주세요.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 반가사유상의 앞모습은 다 이렇게 떠오르시죠. 어떻다 어떻다. 근데 옆모습과 뒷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잘 안 떠오르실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스케치북을 주시면서 그걸 직접 스케치하게끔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외국의 미술관이나 박물관에 가면 그런 모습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저도 뭐 작년에 그리스랑 터키를 갔다 왔는데요. 거기서 대단히 많이 봤고요. 최근에 재밌는 게 암스테르담 미술관에서는 no picture 캠페인을 했습니다. 사진을 안 찍는 거. 그러니까 우리 눈으로 보는 것 같지만 유물을 자신의 눈으로 보지 않고 이 디지털이 발달하면서 휘발성이 생긴다는 거예요. 막 찍은 것 같지만 나중에 잘 안 보시잖아요. 다시. 그래서 오히려 그 시간에 스케치를 하는 게 어떨까라고 제안을 해서 들어갈 때 아이들에게 스케치북을 나눠줘요. 그래서 지금 전국 선사박물관은 전시장 곳곳에 스케치 데생 연필과 종이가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형태로 지금 실제로 박물관에서 전시를 본다는 거, 그게 좀 달라지고요. 그리고 유물이 어떻게 이 과정을 통해서 왔는지. 그리고 특별 전시회 이거는 해외여행을 못 가셨는데 이번에 아마 루벤스의 거장들이 왔을 거고 세계 여행을 떠나실 수 있어요. 박물관에 가시면.
왜? 터키 박물관에 유물들이 올 때도 있고, 뭐 메트로폴리탄에서 올 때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비행기 타고 가서 볼 수도 있는데 미리 보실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박물관이 왜 이곳에 위치해 있을까? 전곡 선사박물관 같은 경우 그런 거죠. 전곡 선사박물관의 구석기 유적은 사랑의 힘으로 발견된 거 아시나요? 주한미군 병사와 우리나라 여성이 데이트를 했어요. 한탄강에서 자기야 나 좋아해? 뭐 이렇게 하다가 돌멩이 이렇게 하는데 이 친구가 다행히 고고학도였던 거예요. 우리가 봤으면 그냥 돌멩이에요. 이 돌멩이 장난이 아닌데 하면서 했는데 그게 아슐리안, 예, 이쪽 동아시아에는 없다라고 했었는데 그 친구가 발견해서 서울대 김원룡 박사에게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발굴이 됩니다. 그 터에 전곡 선사 박물관이 지금 만들어진 거거든요. 무령왕릉도 마찬가지죠. 국립공주박물관 이제 그 터에. 그리고 박물관은 이제 지키고 갖고 발전해가는 사람들인데 여기에서 이제 그런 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실제로 박물관에 도시락 먹을 장소 만들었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 그리고 박물관은 좀 자주자주 이렇게 가시면 도움이 되는데요. 제가 박물관을 만나서 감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었던 거 역시 선배의 속임수였습니다. 친한 선배가 유학을 가게 됐어요. 근데 되게 밥을 맛있는 걸 사주시더라고요. 되게 사람들이 이게 밥을 맛있는 거 먹을 때 조심해야 되죠. 맛있는 밥 뒤에는 뭔가 일이 있죠. 아니나 다를까 배 선생 이번에 국립중앙박물관 감수 좀 맡아줘. 그래서 제가 웃었어요, 진짜로. 아, 선생님, 제가 박물관 감수를 어떻게 해요? <laughs> 그러니까 전혀 지금처럼 관심이 없었으니까요. 근데 다행히 짝을 좀 붙여주셨어요. 서울 역사박물관과 이쪽 박물관 도슨트분들, 박물관 안내해 주신 분들. 근데 그게 저한테 참 도움이 많이 됐어요. 나중에 감수하기로 이제 그걸 하고 나서 주말마다 시간이 많아서 가서 그분들이 안내하는 걸 듣는데 수업을 보는 것 같았어요. 공개 수업을. 왜? 가면 유물들 설명하시잖아요. 근데 사람마다 똑같은 유물을 다르게 설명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신규 도슨트와 베테랑 도슨트의 차이도 보였어요. 그때부터. <coughs> 도슨트가 시험을 봅니다. 저도 꿈이 나중에 이제 정년퇴직하고 나서 박물관 할아버지가 되는 게 이제 작은 소망 중에 하나인데, 목표 중에 하나인데, 이 유물을 하는데 시험을 보시다 보니까 갓 시험 통과하신 도슨트의 특징은 뭐냐면 외웠던 걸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시려고 그래요. 그리고 잠깐만 하시면서 메모지를 보십니다. 이건 말이지 막 하시면서. 근데 베테랑 도슨트들은 어떻게 하시냐면, 아, 저기 2학년 친구도 있고 어르신도 오셨네요 하면서 다 안 하시고 핵심만 하세요.
보실까요? 보실까요? 하면서 이 호흡이 그렇게 가시더라고요. 주말마다 가니까 이제 제가 나중에 서울 역사박물관 요주의 인물이었어요. 쟤 또 듣는다, 또 들어. <laughs> 네, 예쁘게 봐주셔서 그게 저한테는 수업 공개를 배우는 좀 그거였던 것 같아요. 왜냐면 발문을 하시잖아요. 계속 이게 뭘까요? 어떻게 생각하나요? 이렇게 주고받고 하는데 그걸 들으면서 계속 몇 바퀴씩 같이 돌았거든요. 같은 유물을. 근데 그걸 하다 보니까 그래서 실은 지금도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시간마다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고요. 요거 보실까요? 뭘까요, 이거? 예, 선생님들 이게 진짜 거울 맞나요? 예. 그래서 예, 거울 맞죠? 뒷면이에요. 근데 아이들이 그래요. 아, 선생님 이게 어떻게 거울이냐고. 그러면 이것도 거울이네요? 그래요. 아이들 표현대로 하자면. 근데 그럴 수 있어요. 뒷면으로 전시를 하니까. 근데 그런 질문도 되게 소중한 것 같습니다. 왜 거울은 뒷면으로만 전시하는 걸까? 앞면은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청동에 대한 오해도 있죠. 청동이 원래 이 색일까요? 청동기? 황금색이죠. 오랜 세월에 녹이, 청동 녹이 쓴 거죠. 그래서 교과서나 이제 그런 데서 보시면 청동 색깔을 다시 이제 표시를 해줍니다. 색깔을 달리 표현을 해서. 네, 그런 형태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거울 뒷면을 제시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문이 어느 정도 가는지 거친지 그걸 통해서 이름을 붙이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걸 보실 수 있고요. 이거 뭘까요? 예, 금관. 예, 아주 대표적인 문화유산인데, 근데 이걸 보면서 감정이입이 된 친구들은 그래요. 아, 선생님, 신라시대 왕들은 목 디스크에 걸렸을 것 같아요 라고 합니다. 근데 실제로 이제 금이 되게 이렇게 무르기도 하고, 이게 아마 무덤 속에서 부장품으로 많이 나와서 평상시에 안 썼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설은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단편된 기억들이, 남아있는 기억들이 또 새로운 거를 의미 부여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학설이 바뀔 수 있습니다. 흥수아이 기억나시나요? 흥수아이가 어느 시대의 아이죠? 예, 구석기 시대 뭐 그런 얘기 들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흥수라는 이름이 왜 붙었을까요? 예, 발굴하신 분이 김흥수 씨였어요. 예, 근데 그 흥수아이의 흥수 그 아이가 지금 학계에서 거의 바뀌었습니다. 알고 보니 구석기 시대가 아니라네요. 조선시대로 지금 다시, 예, 사기극은 아니고요. 뭐 이게 측정을 하다 보니, 왜냐면 그 동굴 사실은 우리 유골이나 우리나라에서 발견되는 데가 우리는 산성 토양이라서 대부분 잘 없다고 그래요. 조개무지, 패총이나 석회동굴 같은 데서 유물이 많이 발견된 게 알카리성이기 때문인데요. 같이 누적돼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조사를 하다 봐서, 그래서 지난 교과서에서는 흥수아이가 구석기 시대에 이렇게 나왔었어요. 근데 이번 교과서에서는 빠집니다.
약간 역사의 매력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는 거죠. 자, 어떤 것이 더 커 보이나요? 경천사 10층 석탑과 예, 농경문 청동기입니다. 이걸로만 봤을 땐 당연히 농경문 청동기가 더 커 보이죠. 근데 실제 가서 보시면 이건 에스컬레이터 타시고 계속 2층에서 한번 보시고 3층에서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도하지 않은 왜곡. 그래서 박물관에 직접 가셔서 보실 때 좋은 점은 교과서상에서나 아니면 사진이나 웹상에서 보셨던 걸 실물로 직접 보실 수 있다는 거. 근데 선생님들 스스로의 눈으로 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이건 뭘까요? 어느 유물을 다른 각도에서 본 겁니다. 예, 탑 같기도 하죠. 이거는 이제 그 학예사분이 이렇게 주신 건데 빗살무늬 토기. 예, 그렇게 각을 이렇게 해서 보면 이런 모양도 나온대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그 얘기를 해주셨어요, 저한테. 아, 선생님 맨날 박물관 하면 역사만 생각하는데 수학에서 회전체도 배우고 다양하게 하는데 이런 형태로 위아래에서도 보고 옆에서도 보면 전혀 달라질 수 있지 않겠느냐, 이제 그런 얘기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들도 한번 보시고요.